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나? 일단 저번 주에 사 대 영으로 졌기 때문에 오늘도 질 가능성이 높지.
저도 질 것 같아요.
기세가 안 좋잖아.
약간 약간 한일전 맨키로 센텀이랑 할 때 약간 각성 효과 있잖아요.
그러면 좋지.
형이 근데 해줘야 돼요.
<laughs> 맨날 나한테 하래.
형이 해줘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해?
형 저번 센텀전 때 두 골 넣었잖아요.
기억 안 나.
영상 안 봤어요, 형?
나 영상 안 봐.
아니 그렇게 멋있게 넣는데 영상을 안 봤다고요?
어, 잘 안 봐, 나.
줌 해야 돼.
약간 이게 센스지. 멀리 있을 땐 좀 해야지. 내가 나가면 내가 볼게.
민수 병신.
해봐, 해봐.
아 good이야. 아.
채웠어.
이 정도일 때 해야 되죠.
아, 조금 하는 게 좋긴 하지.
이 정도?
야, 준영아, 니, 니도 영상 보냐?
아니요?
그지?
그러니까 줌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 주말에 영상 한 번 뭐예요, 근데?
<laughs> 영상을 <laughs> 잘 안 보.
할 게 없는데?
오, 오, 오.
어, 어 통이다 이거. 와이씨. 와.
어, 까비.
아, 근데 키퍼 잘 나왔다.
집중해! 한번 해주고.
아, 오늘 골 한 골도 못 넣네.
와, 씨, 아찔했다.
패스 좋았다.
이게 빈 빗물 때문에 흐르잖아요, 물이.
음.
그걸 다 계산한 패스 아니야?
패스 지렸다 이거. 아.
아니, 그러니까 탭킥이 여기 맞았어야 되는데 여기 맞아가지고
분명 안 돼? 아, 안 돼.
야야야야야야야야.
그, 그 사람이 수비가 길어. 다리가 길어. 아, 네가 패스 줬는데 그 사람 가리고 막 오는 거야. 그래서
오, 씨. 아이고.
아유야.
어? 아니야.
내 그 축구팀은 친구들이 계속 오라 해서 하나 더 들어왔거든.
네.
근데 언제 하냐면 진짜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이요?
어, 또 아프시겠네.
발 잤어요?
가야지.
도움을 근데 많이 못 줬어.
일부러 그러시면 다 빠져가지고.
석호경도 아프겠는데. 못 늘겠, 못 늘겠다.
사 쿼터에 우리 사이로 넣은 거라.
옐로우! 옐로우 먹을만해 이거.
형, 형 조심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준영이 형 오늘같이 비 오는 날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아빠. 아니, 나 오늘 축구하러 왔는데?
준영이 형?
비 안 와.
어?
어떻게 해야 돼요?
몰라 나도.
여기 뭐야, 가산인데 비 별로 안 오는데?
아니 꿀팁 좀 방출 좀 해줘요.
어, 나 저녁도 안 돼. 나 저녁에도 약속 있어.
아니 형 근데 요새 비 안 와도 계속 넘어지던데.
아, 나 오늘 안. 아.
왜 그런 거예요, 형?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원래 안 그랬는데.
미끄, 미끄러워 미끄러워.
축구화 좀 사요.
돈이 없어.
근데 원래 진짜 찐고수들은 축구 신경 안 쓰긴 해.
아니 계속 넘어지니까 경기할 때.
아, 근데 여기는 풋살을 싫어하네.
맞아. 축구화 신으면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여긴 축구, 어. 여기 너무 딱딱해.
어.
여기가 많이 미끄럽나.
어 의정근 의정근. 엄마? 앞으로. 아. 형 내고 가 내고 가.
저기 누가 차 이중주차 해놓고 피단 나가지고 못 빼고 있어.
네. 네.
사고 났어요?
헐.
아니 못 빼고 있어 차를.
전화 안 받으세요?
어, 여기 축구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겠지.
좋네.
근데 여기 벨 소리가 안 울리는데?
몰라. 엔도 안 나야 되는데 피단 나가.
진동인가?
근데 그 중에 하나가 형민이 형 차인 것 같기도 하고.
아 네.
어, 어떻게 집을 어떻게 해요?
똑같이 그거 철조망에 직접 계시잖아. 누구 건지를 알아야지.
안돼 안돼.
와서 물어보시지.
한거.
어이.
와 씨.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카니발이던데.
왜?
차 번호 물어본 다음에
그치.
누구 차인지 확인하고.
산타페, 산타페 최신형 산타페 검은색인데.
아, 성민이 형 차 아니에요?
아, 형민차 그 뒤에 있어.
아, 그래?
아, 사이에.
아, 여기 센터 분들 차네.
아,
어.
아, 지금 피단 건 어떡해?
자리가 없어가지고.
레전드네.
너는 못 타고 왔어.
저 성민이 형.
아니?
센터 유니폼, 유니폼. 고등학생 유니폼.
그 민수쌤이 감독이었는데. 민수쌤이 싸게 맞춰가지고.
사 번,
와 씨, 민수 헤딩 기가 막힌다.
어이. 키가 크시다잉.
민수 민수 키 저만해요.
아, 너 친구야? 아, 점프력이 좋으신 건가?
네, 높아요.
아, 그, 그 김민수야?
네, 잘생 잘생기셨어요.
마른, 마르고 축구 잘하는.
잘생겼어.
아, 의정이 형.
아이.
조용히 형
아, 골이다 이거.
먹혔다. 어이!
와!
아, 막기 어려운데.
맞게.
공이 탕탕탕 쪄가지고
그니까요. 비 와가지고 막기 어려운데.
미쳤다.
잘 막아.
아, 이거 먹혔으면 의정이 형 때문에 먹힌 건데.
어떻게 막아? 아, 의정이 형 요즘 저런 패스 너무 많아.
<laughs>
더, 더 크게 얘기해줘.
예?
더 크게 얘기해줘.
어.
다 들어갔어요, 이미.
이미 다 들어갔어요. 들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의정이 형은 영상 볼 것 같단 말이야.
정이 형은 이딴 거에 상처받지 않지. 바로 히히 이지랄하지.
어.
<laughs>
상처 안 받으시네.
신경 신경 많이 써요.
정이 형.
맛있어?
아 진짜? 많이 쓰셔?
그럼 잘하지. 아, 못하시고
그럼.
저도 어?
어?
들어왔다.
와 씨.
어우.
근데 왜 이렇게 밀려?
중요한 사람들이 다 지금 여기 있잖아요.
아.
맞네.
<laughs> 그치?
어 맞네. 맞긴 해. 우린 아니야.
형, 저, 저번 주에 제가 저 없어서 사 대 영을 진 거예요.
아니야. 너 있어서 팔 대 영이었다니까.
저 있으면 그래도 오 대 일, 육 대 일이어도 한 골 들어가겠죠.
어? 무슨 소리야? 너 있어 팔 대 영이었어.
한 골도 못 넣은 게 오바야.
아이고야.
아, 우리 그때 제대로 된 공격을 못했어.
천천히 천천히.
근데 걔네가 플레이
아이고.
오.
자체가 그냥 개더러워. 그냥 공, 공 잡으면 무조건 아!
엄청
이- 이런 스타일 있지.
Good이야 good이야.
무조건 파울 스타일.
걔네 애초에 runner's high여서 런닝을 하는 팀일 거 아니에요.
앞에서 해야 돼.
근데 기세가 존나 좋긴 하더라. 으쌰으쌰 개잘해 걔네들.
체력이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뭐야.
체력도 좋고.
오,
어어어어어.
어, 야, 저기 미끄럽나봐.
오오오오. 오씨 프리미어 지리는데?
아이 good수비야.
이쪽이 미끄럽나 보다.
여기?
네, 이쪽이랑 저쪽.
업이야 업이야.
그냥 사이드가 미끄럽나봐.
불쌍해.
너 좆됐네.
저 미끄러우면 진짜
까비 까비.
나도 사이드 뜰 일 없는데.
못 뛰는데.
축구 신지?
저 축구 안 갖고 왔어요.
나왔다.
여기는 축구 하시는 분 다치니까.
씨발 진짜 나만 축구 아니야 오늘? 상대팀도 다 풋살한 거 같은데?
야, 오늘 앞으로, 오늘 앞으로 패스하지 마.
여유롭게 가 여유롭게.
그냥 무조건 몸으로 줘.
킬 안 돼. 오씨 본다.
아 풋살하러 갈아신어야 돼?
노비죠 형. 노비죠.
오프사이드인 것 같은데?
너, 너.
안 불었으니까 뭐 해야지.
한 번 더.
못 봤으면
형 됐어요?
응, 슬슬 빠지고 있으니까 가도 될 것 같아.
아, 저 아까 대고 왔어요.
언제?
형 뒤에 쫓아가다가 아, 바로 맛집 찾았죠 그냥.
거기 핑크색 빠지고 있는 거야? 아씨. 나 핑크색 보고 빠졌네 이러고 갔는데 씨발 돼 있어가지고.
미끄러 미끄러.
안 돼! 씨.
아니 저기 한 대 빠졌잖아.
뭐지?
근데 저기 되게 애매했죠. 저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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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 맞아.
누가 피자 피자 놓고 가서.
맞아 맞아.
미끄러 미끄러.
없네.
레전드야.
내용이 없네.
산타페 피 놓고 갔어. <laughs> 레전드.
나는 그분이 혼자 이렇게 사이드로 뒤로 돌길래 저 뒤쪽 있잖아요. 거기 혼자 가시는 거야.
어.
내가 몰래 이렇게 따라갔지. 차 시동 걸고 바로 이동처럼 따라가니까 바로 나오더라고.
핑크색 나왔어. 핑크색.
어, 그래서 바로 개꿀 이러고 대고 가는데 형이 한 바퀴 돌고 있는 거야.
어 맞아. 보니까 씨발 없어. 분명히 나 핑크 있는 거 보고 그 나오는 거 보고 왔는데.
아 그거 보고 오던 거예요?
어, 어. 어 나왔다 이러고.
삼 번 거, 삼 번 거.
유니폼 뒤에 뭐라 써있는 거야? 센텀이야?
그런 거 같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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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오, 됐다. 아우.
까비 까비.
나 약간 십 조기 축구회 같아.
여기가 거기다 많이 돼가지고.
왜요? 아유, 아유, 이래서?
아, 이제 와 까비 이게 아니라 다 늙어가지고 아유 아유 나 이러고 있네.
<laughs> 아유. <laughs>
큰일 났다. 아. 너 십 년 뒤에도 이러고 있을 거지?
저요?
너 십 년에 나가냐?
십 년이면, 십 년 뒤엔 축구 못할 것 같은데.
왜? 다 하잖아.
무릎,
탁센 있잖아요, 형.
그래, 딱, 탁센이 있잖아 너에겐.
아, 근데 무릎 안 좋아서. 저 십 년 뒤면 저는 약간 좀 정적인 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해고 해.
네? 아, 그거 아니어도 그냥 무릎이 너무 안 좋아.
할 수 있어. 칠칠삼 하나?
십칠.
일칠 일칠삼 하나.
쇼핑하러 가셨나 보네.
아, 현대아울렛 다 죽여야 돼.
저기서 내 아까 나 데려가는데 아줌마가 와가지고 뭐라 하던데.
아니, 관리를 안 하니까 그래. 관리인이 방문 목적을 먼저 했어야 돼.
맞아. 그게 맞긴 해.
여기도 돈 내야 돼요. 주차 등록하고.
아니, 돈 내면 안 되지.
맞아. 돈 내게 해야지. 그래야지 안 되지.
아니, 현대아울렛에 주차해도 현대아울렛에서 쇼핑하면 무료 아니에요?
빨리 우리
어.
근데
돈 안 내.
이거 뭐 자리가 기다려야지 앞으로 가면.
왜 여기다, 왜 여기다 대고?
귀찮으니까.
아.
귀찮고 여기 바로 앞이잖아.
짱놈 새끼.
국민청원 해야 돼.
이거 해야 된다. 여기서. 여기서 하나 더 나간다.
주차장 하나 더 만들어 주십시오.
아, 잘 줬다.
오씨. 야!
아야.
아! 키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했어.
까비.
알아, 이참복.
우리 거지. 창복형이 올리면 안 될 것 같은데?
골킥!
그래서 골킥 줬네. <laughs>
아, 진짜 축구가 한 명도 없네.
형 발 사이즈 몇인데요?
아, 나 있어.
아, 있어요? 아,
있는데 얘가 축구 신으라 그래가지고
아, 여기 축구가 너무 아파요.
아 여기.
얘가 신으래.
미끄러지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치? 그, 마, 맞는 거지? 준이가 신으라 했으니까.
네. 어우.
근데 왜 아무도 안 신는 거야? 그거 나만 신냐고. 왜 트루먼 쇼야?
아, 형 신다가 좀 너무 그러면 다음 코스로 바꾸면 되죠.
무릎이 너무 아파요, 형. 딱딱해가지고.
나 무릎 아픈데.
저희 준영이는 어리니까 상관없는데.
나, 난 안 어린데.
그러니까 형은 축구화 신어야 된다고.
근데 정작 정작 준영이 형도 풋살함.
그러니까 개쓰레기. 아, 진짜 싹 다 풋살하고? 어떻게 한 명도 없지?
이 여기 축구화 있네. 준영이 형.
아니야.
준영이 형 축구화야.
준영이 형 축구화야 이거.
아이 good이다.
저 임주잔디야 축구화 맞아. 오오오.
No no.
어어.
왜?
다 잡혔어.
아니 넘어진 건데 그냥?
미끄러워서 넘어진 거야?
저기도 많이 미끄럽나 보네.
아
나이스.
아 어렵다 이거. 오우씨.
네.
오. 오.
오.
아, 까비.
해야 돼.
아. 아이고 수비.
미끄러.
오늘 준호 형 많이 뛰시는데?
어, 견제하시는 겁니까?
무조건이지. 무조건 견제지.
<laughs>
같은 포지션이잖아 어차피.
아, 찬동근!
너도 한이 견제하잖아.
가자!
저 견제 안
이겨내,
너 찬동근
하는데.
이겨내!
견제하잖아.
저 견제 같은 건 안 해요.
너 무조건 견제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제가 뭐하러 견제해요? 아, 지금 두 쿼터 이상만 뛰면 돼요.
두 쿼터밖에 못 뛰니까 그렇지.
저 두 쿼터만
까비.
이건 갖다 줬어.
뛰어도 돼요.
그래?
네.
한 쿼터만 뛰는 거 어때?
한 쿼터만, 한 쿼터만 뛰는 건 좀 그렇고.
나한테 한 쿼터만 줄래?
저 딱 진짜 두 쿼터만 뛰면 돼요.
근데 막 두 쿼터 뛰었는데 막 약간 뭔가 아쉬울 때 있잖아.
아쉬울 때 있긴 한데.
아, 슛 안 주면 안 되는데. 아이, 킵이지.
아,
어...
킵이다!
킬이야, 킬.
근데 못 잡아 이거.
네, 너무 오.
비어서. 그냥 안 했으면 잡았다 이거.
아, 안 될 것 같은데.
까비, 노린 건가?
어려워, 어려워.
저 키퍼도 뭐 선출 같은 거야? 그냥 일반 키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사람도 맨날 나오네.
때려, 그냥 때려! 어이, 좋다!
오, 됐다. 아우,
와,
까비.
이거 옵사 아니야?
딱 잘 노려 샀는데.
아니야.
와,
아!
까비.
까비.
아, 잘 막는다.
어, 기세를 좀 되찾는데?
중거리 차면 잘 들어가겠네.
한번 차세요, 중거리.
할 일도 없어.
<laughs>
와야 차지.
아이, 좋아. 수비야.
올려, 올려.
너가 그럼 가운데로 들어가.
오우씨.
네.
어, 안 나갔네.
뒤에 간다요. 해야 돼, 해야 돼.
오,
엄마야, 안 돼.
오오오.
오,
너 바지 거꾸로 입으셨다.
어, 이건 뭐.
어, 그러네.
됐다, 이거.
나이스. 어우, 정면이었다. 어, 다행이다.
우리 팀, 우리 팀 진짜 든든하다.
<laughs>
든든맨.
아, 진짜 바지 거꾸로 입은 거 그거밖에 안 보여 지금.
살 필요 없어요, 형.
<laughs>
좆됐다.
개꿀이긴 해.
그 말했더니 그거밖에 안 보이네.
우리 입장에선.
승빈이 형이 만족을 해야 될 텐데.
<laughs> 맞아.
와서.
답답하면 나가겠지.
예.
거꾸로가 아닌가?
아, 거꾸로 맞는 것 같아.
아, 까비.
뒤에 원래 그 아디다스 옛날 뒤에 있던 것처럼 뭐가 또 있긴 한데?
네.
앞에도 뭐가 있는데?
어?
오!
와.
와, 잘 막았는데.
까비, 까비.
까비레스.
그럼 뒤지네.
하나 들어간 거지 지금?
아.
일 대 영이지?
거꾸로, 거꾸로 입으신 거 맞는 것 같은데.
잘 찼다. 잘 찼다.
그치?
아닌데.
아니 번호가 뒤에 있으니까. 아 근데 또 앞에가 뭐가 있어.
번호랑 그, 어, 그러네요.
그래서 저게 거꾸로 입은 게 아닌가?
거꾸로 입은 거 아닌데?
뭐가요?
바지를 거꾸로 입은 거 같아.
어디요?
저 염색이라는 사람 가운데.
저기 지금 아니야. 거꾸로 거꾸로 입었네.
이 사람 근데 앞에 뭐가 있어.
거꾸로 입었네.
앞에 또 뭐 있어?
아니 로고가 있잖아요. 로고.
나 앞에도 로고 있어.
아 근데 번호가 뒤에 갈 수가 없지.
아, 있긴 해. 번호 뒤에 있는 애들.
가서 물어. 옛날에 아디다스가 뒤에 있었는데 가서 물어봐.
아이고 너무 앞이다.
아니 번호가 뒤에 있었다고요?
어, 한 번.
피파 피파 게임 말고.
아, 게임 말고. 짭인가? 짭인 듯?
씨발 레드존.
어, 센텀 잘하시는데?
잘하지. 우리 중원 싸움이 안 된다. 아 킥이다 씨.
어, 저, 옥, 옥 같은데? 졸라 앞섰는데? <laughs>
근데 저 심판이 보기 어렵긴 해요.
하는 건가 그냥?
어, 옷 맞아요.
맞지? 저는 워낙 빨라가지고
근데 옛날 같지가 않아요. 정말.
얘 많이 나왔어.
그것도 무릎 수술해가지고 두 번 해가지고 진짜 힘들잖아요.
아, 십제인데 나왔는데 축구하는 거야?
아, 네. 대단한 거죠.
아,
아 이런 이런 이런.
너무 너무 아, 잘 됐다.
들어갔다 이거.
아,
나이스.
정신 차려야 돼요.
아, 고질병 같아.
이런 거 나오면 왜 나오는 거야 이런 게 대체.
너무 아쉽다.
집중해요. 집중해 집중.
빨리빨리 안 해.
화이팅 화이팅!
포티스 화이팅!
뭐? 어디 있어, 화이팅?
예?
진짜 개잘 찼네.
형 이거 듣고 싶으신데.
오, 이 씨발.
씨, 약간 발음
야 근처야 살살 해라.
아이고.
아, 하경이가 빼니까.
어, 학교, 학교기가 안 보이는데.
아, 아.
아 잘하네 씨.
아, 씨발. 잘하네.
어차피 준영이 형이 두 골, 두, 두 골 넣을 거라서 괜찮아요. 영 대 영이야 어차피. 오늘 뒷골 바로 주고 아 돌아 돌아.
네.
아이 좋아. 아 근데 패스 이쁘게 해야 돼.
그건 맞지.
신기할 것 같아.
가자. 이거 한이었으면 딱이다.
오.
오, 이득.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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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걸?
위치 개 좋다.
어, 라이스킥 나온다, 라이스킥.
가자. 승빈 가자.
승빈, 승빈 존?
아, 근데 저기서 내가 차면 무조건 골인데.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진짜로.
그건 아닌 것 같아.
저는 멈춰있는 공은 진짜 잘 차요.
아, 어.
진짜 멈춰있는 공 스페셜리스트.
아,
그냥 날라갔지.
어?
됐잖아. 어, good이야 good이야 골이야.
어, 나이스.
근데 삑 불었잖아.
다시 차.
아이, 다시 차.
아니 프리킥 원래 휘슬 안 불어.
다시 차. 아 근데 이게 약간
이건 근데 벽은 원래 세우고 이렇게 하는
야,
아니야.
게
페어플레이 일종이야.
에, 맞아. 페어플레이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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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다시 차야지 이거.
근데 여기서 여기서 또 넣으면 걔네는 <laughs> 그럼 인정해야지, 인정해야지.
어 그러면은 기분 존나 좋지. 어 그건 심인정이지.
근데 가,
다시 차.
근데 이번에 차면 못 들어가.
같은 코스로 찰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 차면 못
원래 국룰이잖아 그거 약간.
<laughs> 대, 대기하고 있겠지.
못 차.
같은 코 같은 코스로 차지 않을까?
홍환이가 차든가 해야 돼요.
아니면 성표형?
벽이 좀 가까운데.
성표가 너무 가까워서 근데. 홍환이 아, 홍환이? 홍환이 될 것 같긴 한데.
수비가 과연
이 환희가 약간 가까운 쪽 포스트 보고 차더라.
과연 상현이의 바램은?
<laughs> 리얼이네. <laughs>
아! 아!
내가 차면 골인데 아.
아이고. 한이가 찼어야 돼.
됐다. 꼴찌 당했다.
어이구.
아이고.
아.
아 까비.
이게 진짜 근데 예, 빗, 빗물 너무 그 러프를 너무 너무 심해.
여기 빨리 와갖고 골키퍼가 존나 힘들걸 이런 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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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도 차네.
오 다행이다.
Good, good, good.
어.
나이스다 nice. Good. 킥 좋다.
그치.
Good. 아, 중원 잘 먹었다 우리.
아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뒤에 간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진우 형인데? 됐다.
칩 칩 칩
됐다 됐다
진우 형 됐다.
칩 칩 칩 칩.
됐다.
아.
아.
아, 아 원래 칩인데.
아니 저기 왜 다 아니 수비수분들 다
아.
아니 왜
미끄러워가지고.
어 다쳤나? 아이고 미끄러졌나 보다.
어, 얼굴 맞았나?
네, 다 둘이 부딪혔어.
졸라 아프겠다.
아 둘이서 부딪히신 거야?
응.
아, 수비 둘이?
우리 팀은 아예 <laughs> 거의 가지도 않았어.
이런 거 멈춰야 돼.
응? 아니야 아니야, 그냥 계속 찍고 있어.
멈춰.
어차피 얼마 안 남았잖아. 한 삼 분 남았나? 아, 이거 힐컵 아직도 아파. 신발이. 내가 보기에 내 족형이 문제인 것 같아. 아, 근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아, 씨, 어떡하냐. 아, 좋다.
아이고 이게
아다리가 진짜 개꿀이네.
아유 끝. 아, 오, 오, 나이스 트래핑.
어, 오도 한 건가?
우리 포, 포지션이 사, 이, 사, 삼, 삼이야?
사 이 삼.
미드가 없어 보인다. 쟤네가 나오고 저기 세 명인데.
오늘 좀 밀려서 그런 것 같아.
재석이가 미드라 그래. 재석, 서린이랑 힐링이 될 것 같아.
아니야.
좋아, 좋아요, 좋아요.
오, 어 부드러워.
아, 나이스. 아, 까비. 와, 이거 딱 거시기 줬었는데 되는데.
거식이요? 어디 거식이요?
아니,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났어.
아니.
아, 승민이.
아, 이 새끼. 씨.
뭐야 뭐야 문제가 뭐야 빨리 얘기해.
바로, 바로 이 새끼 나오네. <laughs> 개웃기네.
이럴 거 때리지.
야, 오늘 같은 날 우리 팀에 난사형이 있어야 돼.
맞아.
너잖아.
네.
아다리로 들어가게.
너잖아.
네, 난사형.
너잖아.
그러니까.
자기 어필.
<laughs>
맞지? 왜냐면.
너 이난사 아니야 이난사?
아, 근데 요즘 난사 안 하잖아.
오늘 난사 많이 해.
오늘 그러니까 오늘 같은 오늘 같은 날 해야지.
아다리로 잘 걸릴 것 같다 오늘. 땅볼로 해 땅볼로.
근데 안 되지.
땅볼 하면 잘 들어가.
딱 보이는 못해. 일단 우리 팀에 슈팅이 아예 없잖아.
어, 너가 해.
그러니까.
너 땅볼로 땅볼로 존나 세게 깔아서 투디 알지?
힘들다.
투디 바로.
슈팅이야.
어.
아씨.
어, 어, 어,
깔끔해.
반대 있다.
에프디, 에프디.
에프디야?
에?
오, 오. 아, 그니까.
위험한데 패스?
투디는 뭐야?
<laughs>
칩샷인가?
에프디 십 샷.
아 아니 아니
개잘 차긴 했는데.
투디가 뭐였지?
맞아요, 형 십 샷.
아니 아니 키퍼 말고 다른 거에서 내가 투디를 생각한 거야. 뭐 내가 땅
다른 거 몰라요.
예상이 돼.
땅볼슛이라 했지.
땅볼 디디가 땅볼.
디디 디디는 뭐지?
피파에서.
아 그래.
아, 나쁘지 않네.
중앙이 없다니까.
아 이런 거 안 돼.
오!
아,
나이스 마무리. 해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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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저 잔디 졸라 있는데.
아, 물씨.
왜 안 끝내?
와.
잘하네.
존나 깔끔하게 마무리했네.
형 천천히 가. 킥하지 마. 킥하지 마.
해봐, 이제 해봐. 이제 해봐.
오늘 찬복이 형이 너무 안 보인다.
바깥으로 깎아주지.
아이고.
이런 잘 안 되겠어.
찬복이 형이 너무 안 보여.
다 빠따 때려? <laughs>
찬복이 형 내가 한 번 이겼어.
<laughs> 다 말할 거예요.
아니 안 이겼어. 건석이 안
골 넣을 수 있는 폼이 아니네.
아니, 제가 말할게요.
증거 없어. 건석 지어낸 거랑. 어 제가 언제요? 바로 이래. 아 근데 너무 안 보인다.
아, 존나 간단하네.
공격이 다, 다 죽었어 지금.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원, 원 사이드.
이제 다 지니까.
아, 너무 잘해.
어, 존나 쉽게 찬다.
와우. 업사이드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 절대 아니야.
아, 하경근, 하경근.
그냥 빡침.
쌤 장난 아니야. 뒤에서 나왔어.
끝내야 돼.
이제 들어갈 것 같다.
그러니까 진짜 끝내야지.
뭐야, 이십칠 분이네.
어, 끝나야 되는데.
뭐야 그거.
성민이 형 안 보는 거 아니에요?
끝내야 되는데.
아 씨발.
어이. 끝내 끝내 끝내.
성민! 오, 기가 막히네.
엄마 뛰어오자.
기가.